삼성 켈리 만들어버렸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서울입니다. 저번에 제가 예고 드린 대로 오늘은 에픽 켈리 삼성을 만드는 그날입니다. 일단은 요거 미션 두 개 완료했고, 그 다음에 카드팩을 오픈하면 되죠. 라이브팩. 요즘엔 다시 엘지가 잘하죠? 근본의 엘지 트윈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규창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요즘 잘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좋습니다. 그럼 이제 완료가 됐고 켈리까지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코치까지 공짜로 준다기 때문에 코치 받고 음 그냥 가겠습니다. 뭐 크게 저는 의미 없기 때문에 그냥 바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리그 버닝 이벤트, 이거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됩니다. 사람들이 많이 많이 해주셔야지 오백만 회 채우고, 그 다음에 구단 선택 플래티넘 triple pack, epic을 포함한 특화가 나오는 팩이고 플래티넘이 세 가지가 나오는 그 팩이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받을 수 있도록 하드 모드 열심히 해봅시다. 에픽을 받아냈고요. 어, 새로 받은 켈리 확인하기 전에 이제 세 가지 켈리 다 있는데 어, 한 번 더 확인하겠습니다. 똥똥똥, 뒷각, 끝판왕 원옵. 이 상태에서 새로 받은 켈리는 등증은 오십이, 스킬은 자이언트 킬러. 아이, 그러면 어차피 스킬은 망가진 거기 때문에 등증 높은 걸로 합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등증이라도 덜 쓰자. 오십삼, 오십칠, 오십칠로 갑시다. 에픽 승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칠짜리였던 요걸로 그러면 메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승급 한 번, 두 번, 그리고 삼성 켈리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모든 연도 호환이기 때문에 이 켈리는 이제 바로 주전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스킬이 꽝이기 때문에 일단 등증부터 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재설정권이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직구 변화가 너무 높긴 한데 일단은 그러면은 올리겠습니다. 칠십이. 와, 야, 오십칠에서 칠십이 뭐야? 이렇게도 되는구만. 이제 여기서 이제 일이 올라가야 정배죠. 어쨌든 여섯 장 있으니까 어, 여유있게 하겠습니다. 그냥 두 개 쓴다는 생각으로 여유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 올랐네. 끝났네요. 칠십오를 일단 찍어냈고, 그 상태에서 제가 수변권을 스물네 장을 마침 모아놨는데, 사실은 이제 고수변을 쓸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안 써도 되긴 합니다만은 언제 오성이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성만 돼도 충분히 박카스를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스변권으로 투옵 이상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투지. 근데 재수없으면 아까 끝판왕 원업보다 더 안 좋은 게 나올지도 모르죠. 잘벌. 아, 아쉽네요. 끝결. 아, 끝결. 아니야, 더 좋은 게 나올 것 같습니다. 끝결보다는. 버닝. 아, 이거 스물네 개 다 쓰는 거 아니야 설마? 아, 다 쓰겠지. 다 써야 돼. 다 써야 됩니다. 이거 좋은 게 나오려면은 투자해야 돼. 아, 언터처블 이제 나와버렸네. 자, 똥똥똥 스택 한번 쌓였습니다. 이제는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똥똥똥 에이스. 각성, 각성 왜 이렇게 많이 나옵니까 이거? 언터처블. 아, 원업으로는 안 되는데. 투업은 하... 그렇지. 이 내 아입니다. 내 이수 아입니다. 끝판왕. 아, 언끝이 같이 나와줘야 되는데. 자, 벌, 벌, 어, 끝벌? 끝벌이면은 필승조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벌이면은 당장 언결을 보내고 끝판왕 원업. 오케이. 이렇게 하고 지금 불펜이 굉장히 약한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좋을 수 있습니다. 지금 선발은 생각보다 지금 저희 덱이 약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예, 그쵸? 일단은 끝벌로 마무리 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선변 한 번만 해볼까? 아니야, 선변은 좀 아닌 것 같아. 차라리 보변 있으면 끝 잡고 보변할 텐데 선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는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수변을 모으고 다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일단은 강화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체력은 많이 안 올라갔는데 직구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 한기 돌파가 될까요? 아, 재료 하나도 없네요. <laughs> 자, 재료 하나도 없습니다. 요건 어쩔 수 없네요. 일단 레벨 십으로 마무리 짓고, 그러면은 지금 또 스타가 보이신 것처럼 만 스타가 넘은 상황이기 때문에 수연이 상점에서 두 개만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좀 낭비일 수 있습니다만 한번 트레이드까지 감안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픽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사용하기. 어? 능력치는 좋은데 이거는 불펜인 것 같고, 딱 봐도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이건 타자인지 투수인지. 타이거스, 키움. 역시 자팀은 안 나오죠.
전 최강야구 오주원 한 남자 이렇게 둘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어 이거 뭐야? 최고 구단 선택 골드팩? 어? 이거 뭐지? 있는 김에 한번 뽑겠습니다. 그러면 골드팩부터. 어? 플래티넘 나왔다. 치리노스 나이스. 나쁘지 않습니다. 좋았습니다. 다음에 이제 최고 구단 선택 골드팩에서 다시 한번 트윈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흐름을 끊어버리네. 일단 그러면 에픽 트레이드 한번 땡기고요. 에픽 트레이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최고급 구단 선택 골드팩 엘지 트윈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히어로가 정배죠, 무조건. 패스! 이제 여기서 엘지 트윈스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어?
능력치는 꽤 좋은데 이것도? 타이거즈입니다. 빠끔한테나 주지 이거. 왜 나한테 이런 걸 줍니까? 빠끔한테 주지 이거. 오, 타율 삼 할 사 푼. 스타만 날렸습니다. 완전 날렸습니다. 엘지 하나 나왔어야 되는데 무조건. 저는 망했습니다만 여러분들은 꼭 좋은 걸 얻으셨길 바라겠습니다.